저절로 똑똑해지는 매일 하는 두뇌 운동 씽씽퀴즈. 속담 퀴즈입니다. 설명을 듣고 빈칸에 들어갈 속담을 맞춰보세요. 총 이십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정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갈수록 더욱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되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산은 오를수록 높고 물은 건널수록 깊다. 지질이 못난 사람일수록 가치 있는 동료를 망신시킨다는 말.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시킨다. 맛있는 수박을 먹는다는 것이 딱딱한 겉만 핥고 있다는 뜻으로 사물의 속 내용은 모르고 겉만 건드리는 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수박 겉핥기. 상대방이 완고하여 도저히 요구를 들어줄 가망이 보이지 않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애호박 삼 년을 삶아도 이빨도 안 들어간다. 아무리 기력이 왕성한 사람도 나이가 들수록 체력이 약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다는 말. 나이 이길 장사 없다. 남을 해칠 요량으로 한 것이 결국은 자기에게 해롭게 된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도끼로 제 발등 찍는다. 어떤 것의 참된 가치는 직접 비교해봐야 알 수 있다는 말. 크고 작은 것은 대봐야 한다. 무슨 일이든 경험이 많거나 익숙한 이가 더 잘하는 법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구관이 명관이다. 보잘것없는 물건이라도 제 마음에 들면 좋게 보인다는 말. 제 눈에 안경. 뜻하지 아니한 상황에서 뜻밖의 입는 재난을 이르는 말. 마른 하늘에 날벼락. 무슨 일이든 서로 뜻이 맞아야 이루기 쉽다는 말.
도둑질을 해도 손발이 맞아야 한다. 늘 말하던 것이 마침내 사실대로 되었을 때를 이르는 말. 말이 씨가 된다. 먹고 살기 위하여 해서는 안 될 짓까지 하지 않을 수 없음을 이르는 말. 목구멍이 포도청. 죄를 지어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할 사람이 처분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도리어 제 좋을 대로 요구함을 비웃는 말. 뺨 맞을 놈이 여기 때려라 저기 때려라 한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더 빨리 하라고 독촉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가는 말에 채찍질. 하지 않아도 될 말을 이것저것 많이 늘어놓으면 그만큼 쓸 말은 적어진다는 뜻으로 말을 삼가라는 말. 말이 많으면 쓸 말이 적다. 사람은 살아생전에 훌륭한 일을 하여 후세에 빛나는 이름을 남겨야 한다는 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거나 관계도 없는 남의 일에 참견하는 사람에게 놀림조로 이르는 말. 걱정도 팔자다. 옳고 그름이나 신의를 돌보지 않고 자기의 이익만 꾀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쉬운 일이라도 협력하여 하면 훨씬 쉽다는 말. 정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